홍대 도착. 귀엽다. 엉망. 야. 응? 초점, 초점, 초점. 아, 됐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 아. 응? 언니, 다녀왔어요. 응? 하나 더. 야, 종 왔다. 우왕. 우왕, 에이티즈로 도배되어 있어. <laughs> 진짜 사투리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짱 크다, 짱 크다. 짱 크다, 짱 크다. 안녕.
브이알 마스크를 얼굴에 착용합니다. 헤드셋 후면의 다이얼을 시계 방향으로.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어머, 뭐야? 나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다들 브이알 봤지? 음. 여상이 계속 쳐다보고 있어. 뭐, 에?
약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사십이가 돼. 이렇게 저기.
그래서 윤호 보고 있다.
아, 맞아. 근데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 애들이 너무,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어, 아이고, 이렇게 안개가 아니 나는 너가 안개가 좋았다길래 안개가? 안개가 좋나? 이러면 안개 아, 안개가 좋네.
안 찍는데 안 찍는데 찍자고 하면 찍어.
아, 우리 찍어 꺼내. 아, 자 아직 항마력이 딸려가지고.
기다려봐요.
자, 이거 이제 깍두기 떨구는 순간 이제 큰일 나는 거야. <laughs> 나 욕 안 했어, 욕 안 했어, 나 욕 안 했어, <laughs> 나 욕 안 했어. 소스 어, 많이 줄까 조금 줄까?
어, 언니야 나를 좋아하는 거.
어, 그럼 큰일 나는데.
그러면 여기.
<laughs> 깍두기 먹을 사람? 없어. 이제 스무 살. 오늘부터 스무 살.
오늘부터
오늘부터 스무 살.
난 몰랐어요. 저보다 어린 사람 좋아했어요.
나야말로 난 진짜 빠꾸 없이 다 동생이야.
나도.
오빠들만 줄 알았는데 진짜 사람들이 막 비져본 것처럼 생긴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
그래서 처음에 아, 구라 같은데 <laughs> 이러면서 근데
맞아.
아니 근데 처음에 진짜 그랬어.
처음에 구라 같은데 하다 지는이 어, 야 이거 진짜다 약간 이렇게 되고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브이알인데 이러면서
응, 아니 진짜 에이아이 마냥 생겨가지고.
맞아.
가상 공간이 가상 인간이었어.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윤호야. 윤호 또 나왔다. 자, 저는 윤호로 가겠습니다. 윤호야. 윤호 웃어. 윤호야. 윤호야. 어머, 어, 윤호야. 어, 윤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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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야, 윤호가 내 무릎 있어. 왜 이렇게 생겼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떡해. 어머머머머머. 윤호야. 음. 아이고야. 야. 와, 엄마. 야, 이거 좋다, 야. 어, 윤호야. 아이고야.
어머머, 깜짝이야. 어우, 사나. 민기. 세상에. 어머머, 어머머. 어머, 윤호야. 윤호야. 와. 아, 진짜 귀엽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윤호야. 어우. 에이티즈. 어머머머머머. 잘하는 것만 그만 도와줘. 박성화. 와이구야. 와이구야.
귀여워 귀여워 뽀짝하니 아시죠? 아, 카메라 가까이 가가지고
아. 야, 윤호야. 야. 안녕. 안녕. 네, 짱 추워서 이러고 집에 가는데 부산은 별로 안 추워요. 역시 부산 짱. 안녕.